탄력적이고 오른 종목이 많아서 관련된 업체가 많아졌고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11월 24일 개장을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종목을 리포 분석을 해보더라도 그룹적인 부분보다는 워낙에 좀 개별 이슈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미국 시장 휴장이었고요. 우리 시장은 양대 지수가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출발 예상이다.
특히나 오늘 12선장하는 종목이 세 종목이나 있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그린 리소스, 여기에다가 JMB는 출발 대상자입니다.
그죠? 자, 일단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휴전 뭐 이야기가 나왔고,
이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공모가가 7,000원인데요. 지금은 한 13,000원 정도 수준에서 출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전진 배치한다고 또 뻘짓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공모가의 2배 되는 수준에서 출발을 앞두고 있는데 이 종목은 공모청약 경쟁률이 1,400대 1이 넘어서 선발도 인기가 있었습니다.
대통령은 프랑스로 넘어가서 마지막 엑스포 홍보전을 한다고 그러고요.
계측 장비 하는 업체고요. 반도체라든지 ESS라든지 여러 가지의 전방 산업을 가지고 있어서 또 여러 산업 분야에 적용이 되는 그런 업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별다른 뭐 그런 건 없다, 그죠? 어제 시간에서는 바이오 가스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 JC케미칼 쪽하고 에코바이오 이런 쪽이 급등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그리고 그린 리소스도 확실히 공모가 대비 강한 출발 움직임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린리소스는 특수코팅하는 업체입니다. 전방산업 반도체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요 GNC 에너지 이것도 8% 정도 올라오는데 바이오가스 관련한 종목으로 보이네요.
이 종목 공모가는 17,000원이었는데 현재는 27,000원 정도에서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은 공모가 대비로 약 60% 정도 오른 가격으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GNC 에너지하고 이제 에코바이오가 20% 올랐고, JC 케미칼 쪽이 11%다, 그죠?
그리고 JMB는 특수상담이고요. 그 밖의 종목분들도 다 개별 이슈들인데 부광약품 같은 경우 이 식약처로부터 조현병 신약인 라투다정 국내 허가받았다라는 내용, 투자자 사이에서도 꽤 많은 좀 나타났었는데 오늘장은 15%가량의 강한 상승권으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JC케미칼하고 GNC 에너지 이쪽은 시작하고 나서 살짝 눌릴 때 들어가 봄직해요. 왜냐하면은 바이오가스가 정부 정책 법이 이제 바뀌어서 저쪽 항공유에 이제 섞어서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실적이 도움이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 종목 한 7,000원 권 맞춰놓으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듀옥스는 의료 장비 업체입니다. 그런데 화성에서 사업장을 증축한다고 하네요. 부동산은 이 의료 영상 장비 주문이 증가하면서 이에 따라서 공장 만든다 내용 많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한 테마성이 아니고요. 이용 가치가 있는 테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오늘장 10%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슈 보면은 이제 WHO에서 중국 호흡기 질환 증가에 특이사항 없다라고 보고를 했는데, 일단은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만은, 요거 보고를 했다라는 것 때문에 요거 빠졌습니다.
그 밖에 또 오름세 나타내는 종목이 제이씨케미칼을 비롯해서 바이오 연료 쪽 보셔야 되겠습니다. 워낙에 이 바이오 항공유 이와 관련해서 관심이 좀 고조되고 있죠. 워낙에 항공유 같은 경우는 기후를 많이 발전시키는 그런 원료로 이야기가 됐었는데요.
어제 좀 막판에 좀 올라갔는데, 어찌됐든 뭐 계속해서 환자는 늘어난다라고 보니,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이 부분이 좀 열렸다, 시장이 좀 열렸다라는 판단을 받고 있습니다.
두고 보겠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운명의 D-5일 다음 주 화요일 날 발표가 나와요.
바이오 항공유 시장이 열리고 국내 전문가들이 이와 관련해서 사업을 본격적으로 재개를 하면서
예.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 우리 시간으로는 늦은 밤 정도가 되겠네요.
조금 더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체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이 비행기 탄도 매출액이 28조 원가량의 상당 대규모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죠? 프랑스 쪽에서 그걸 한다고 그러니까 새벽 정도 될까요?
이와 관련해서 이 사업을 허용하는 것에 대해서 여야가 합의를 이뤘다라는 보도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새벽 되겠다. 그죠? 새벽에 한 1시, 2시? 예, 우리 시간으로.
대표적으로는 제이씨케미칼 현재는 15% 정도 상승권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시공테크 메시상 희림, KL넷 이렇게 보도록 하고, 요게 아까 그 바이오가스 이야기예요.
그리고 에코바이오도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쪽 오늘 바이오 항공유 이야기 많이 들을 것 같네요.
예, 지속가능 항공유, 지속가능 항공유라는 것은 이제 뭐 저탄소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에코바이오도 24% 정도의 오름세 나타내고요. JC 에너지, GNC 에너지입니다. GNC 에너지도 약 9% 정도 오름세 나타내면서 항공유 관련된 종목 전체적으로 강한 움직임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애경케미칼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살 노보노디스크 프랑스에 3조 추가 투자한다는 소식, 바이오 비만약 관련주 보도록 하고, 어제 키 크는
그 밖에도 요즘 들어서는 이 웹툰과 관련해서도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웹툰 쪽으로 특히나 네이버 웹툰이 전 세계적으로 좀 인기를 얻으면서 이로 공격해서 사업의 영역, 비중을 확대해 나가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관련해서 이제 아미코젠이 급등했다, 그죠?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관련주하고, GC 녹십자 독감 백신 관련, 조현병 치료제 블록버스터 라투다가 국내 판권을 갖고 있는 게 이제 부광약품입니다.
이에 따라서 어제 캔버스토리가 가격 정도까지 오름세 나타내기도 했었습니다. 오늘장에서도 캔버스토리 1%가량 오름세 나타내면서 추가적으로 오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부광약품이 급등 출발 예상이에요.
그리고 또 엑스페리스, 요즘 정치 테마주 가운데서는 막연하게 인맥 관련된 종목보다는 정책 관련해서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지고 있는데요.
어제 그 제넥신 급등이 나왔었죠. 그제? 자, 오늘도 추가적으로 보도록 합니다. 자, 비트코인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한동훈 장관 그리고 이민 정책에 대해서 역점을 뒀다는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전기차 관련, 그리고 무차별 범죄 막는다.
이에 영향을 받는 엑스페리스 오늘도 강하게 움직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데, 참고로 엑스페리스 어제 상한가였습니다.
저녁에 지능형 CCTV 설치한다. 이건 포커스 HN 요거 보도록 합니다.
오늘 7% 정도 추가 상승하면서 닷새 연속된 상승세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 금값 고삐가 풀렸다라고 하니까 엘컴텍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도 몇몇 정치 테마주들이 반등 눈길을 끌고 있는 현재 시장 상황이고요.
로봇 관련주 현대 그 저기 에브리봇, 현대 뭐죠?
그 밖의 종목들, 현재 체시스 같은 경우도 이 종목도 소재 테마로 좀 분류가 되네요.
저기 현대 쪽이었나? 뭐 어느 쪽이 그 저기 또 로봇 진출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
대체적으로 지금 사이즈 작은 종목군들은 정치 테마주들입니다.
자, 출근길 한파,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내에서 삼성전자는 오늘도 쉬어갈 모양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방산주하고 반도체, 그리고 디지털 화폐 어제 요거 때문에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
SK하이닉스는 0.5% 정도 플러스가 있고요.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눈치만 봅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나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가 일제히 강보합권 정도에서 출발 앞두고 있고, 어제 유난히 강했던 LG화학이 오늘도 상당히 강해 보입니다.
자, 30초 남았고요. 지금 동초가 예상 체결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쪽, 예, 바이오가스 관련주, 제이씨케미칼하고 한동훈 관련 정책 관련주하고요.
1% 넘게 오르면서 소폭 가운데서는 LG화학이 가장 강한 상승 탄력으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체시스 태평양물산 동일기연 이런 것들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익을 4배로 토마토
자, 정규시장 개장이 이겼습니다.
스타일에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자, 종목들 나오는데요. TTNC로 애경케미칼 쪽이 올라온다, 그죠?
11월 24일 금요일 국내 증시 문을 열었습니다.
애경케미칼 요거 저기 저 뭐야,
이제 11월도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를 마무리해야 하는 금요일인데요.
요거 스윙 쪽으로 접근하시고요.
과연 오늘장 어떤 출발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12500 하면 되겠죠.
김은혜 캐스터 알려주세요.
네, 12,500원. 자, 이 정치인 관련 체시스가 올라오고, 저 지노믹트리 하고, 지노믹트리 단타
네, 간밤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로 휴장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 증시는 어떠한 흐름을 이어갈지 방향성을 잡기가 지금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시기인데요.
18700, 그 다음에 에브리봇 이것도 단타
코스피 지수는 어떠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을지 코스피 시장의 상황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600,
미국 증시가 휴장한 가운데 오늘 코스피 지수는 상승하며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브리봇 레이컴
현재 구간에서도 강보합권 수준에서 출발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0.22%로 강보합권 소득 나타내고 있고요.
코콤 코맥스, 아까 그 저기 뭐야 종목이 뭐였죠?
2520포인트 선 회복했습니다.
<clears throat> 포카스 요것도 그런데 아이디스도 그런데 GNC 에너지는 아직 안 나오죠?
이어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강보합권 수준 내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예.
현재는 0.15% 상승한 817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태평양물산, 인벤티지
전거래일 대비 2포인트 소폭 넘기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비만 관련주, 펩트론 쪽,
네, 이어서 수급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거래소와 코스닥에서의 수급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진전기는 이제 곧 있으면은 유상증자 하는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데 오늘 시장에서는 어떠한 흐름이 나타나게 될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SDN이 보이고 있고, 신시웨이가 이게 정책 이민 그 정책 관련한 생체 인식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개인과 외국인은 동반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기관이 50억 원 매도 우위를 나타내는 가운데 외국인은 29억 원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메가터치가 보이고, 대한전선 쪽하고요. 아까 뭐 제룡전기하고 광명전기 쪽인가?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관망세가 조금 더 짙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전력선 쪽인데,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포착이 되고 있고요.
제룡전기 쪽 한번 붙어볼까요?
개인 투자자들만이 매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코스닥에서는 571억 원 매도하는 가운데 외국인은 128억 원, 기관은 348억 원 매도 우위를 기록합니다.
단타로 오늘 전력전기선 쪽이 좋네요. 22,150원.
이어서 업종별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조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상승하고 있는 섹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 나노 나노.
오늘 상승하고 있는 섹터 보시면 의료정밀 섹터가 가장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아하.
1% 가까이 되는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고요. 화학 섹터도 0.66%, 그리고 철강 금속 섹터도 0.6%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씨, 라이콤이고.
기계 섹터에서도 0.5% 상승률이 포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에브리봇. 아씨, 급등이다.
이 기계 섹터 내에서 보시면 로봇주인 두산로보틱스가 4% 넘게 급등하고 있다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웃자냐 이거.
또 비금속 광물 섹터도 0.38%로 정보합권 수준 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역시 부광약품 급등이다, 그죠?
전기전자와 서비스업도 0.2%에서 0.3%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룡산업 그렇고, 제룡전기는 어떻게 됐나? 2%네요.
네, 이어서 하락하고 있는 섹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하락하는 섹터 살펴보시면 운수창고 섹터가 0.64% 하락하고 있고요.
제이션 시스템.
오늘 이 합병과 관련해서 인수와 관련해서 HMM이 1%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휴마시스가 올라올 자리인가?
1.41% 물러나는 흐름 가져가고 있고요.
휴마시스도 갈 자리네.
운수장비 섹터 1.21% 하락하는 가운데 통신업이 0.18%, 섬유의복이 0.03%, 건설업이 0.13% 하락하면서 약보합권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단타. 2180. 나노가 6%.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노 단타
거래소에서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 나름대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더 많이 포착이 됩니다. 그럼 반도체 투톱을 확인해 보시면 삼성전자는 보합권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고요.
1465. 우듬지
SK하이닉스가 0.38%가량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우듬지가 올라오고,
SK하이닉스 13만 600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또 2차전지 셋업주들 좋은 흐름 있습니다.
라이크 마티 아하, JC케미가 나온다, 그죠?
LG에너지솔루션이 0.67%, 포스코홀딩스가 0.84%, 삼성 SDI가 0.32%, LG화학이 2% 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경케미칼로 대체하죠, 뭐, 요걸로. 아하, 오늘 그 저기 루닛 그 저기 그거 하나 보다.
2차 전지와 관련해서는 먼저 판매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 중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올해 1,300만 대에서 1,400만 대가 예상이 된다라는 이슈도 체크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칩스앤미디어 갈까요? 수익
이러한 부분들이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도 보시면 되겠고요. 완성차 기업들 보시면 현대차가 0.2%가량 밀려나고 있고요.
26500
기아는 보합권 수준입니다.
휴니트
인터넷 플랫폼주들 확인해 보시면 네이버가 0.73%, 카카오가 0.2% 오름세 연출하면서 선방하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SPG까지 움직인다, 그죠? 저쪽 에브리봇 잘 가니까 SPG 제룡전기 칩스앤미디어 실바스.
제약바이오 섹터 확인해 보시면 셀트리온이 0.17% 하락하는 가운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0.14% 가량으로 소폭 오르고 있습니다.
아, 보성 파워텍도 움직이고 보파텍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에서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 혼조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인벤. 예.
그런데 이 코스닥에서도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순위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좀 이따가 보세요.
에코프로 그룹주들 오늘 빨간불 켜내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이 1.64% 오르면서 24만 7,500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17,300원 정도? 세명전기 나온다, 그죠?
에코프로는 0.28% 오른 70만 5천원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성파워텍 가야겠네.
L&F도 마찬가지로 상승불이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요. L&F 0.75% 상승한 14만 7,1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 단타
포스코 DX도 1.95%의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950, 2960.
오늘 반도체 종목군들은 코스닥에서 잠잠한 흐름을 가져가는데요. HPSP가 보합권, 이노공업은 0.56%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확인해보시면 코스닥에서 선방해주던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파란불로 물들어 있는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0.16% 하락, HLB가 0.16% 하락, 알테오젠이 0.27%, 셀트리온 제약도 0.11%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강원에너지도 올라오는구나.
마지막으로 엔터주들 내에서는 JYP 엔터테인먼트 일부 차익 매물이 빠져나가면서 1% 넘게 하락하고 있는데요.
포스코 DX도 올라오고. 이 정도 볼까요? 예. 이 정도 보죠. 보성파워텍 한번 잘 봐요.
최근 들어서 증권업계에서는 이 엔터주들을 향한 전망을 긍정적으로 제시하고